우리원의 공격으로 시작되겠습니다. 신나게 갑니다. 우리원 공격.
우리은행 우리은행 우리은행
투포인트 김단비. 우리원 공격.
우리
자, 파울이 선언됐고요. 수비하는 과정에서 또 엔지 선수와 김정은 선수가 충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에게 팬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수비하겠습니다. 디펜.
디펜.
잡았어요. 박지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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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스릴 김단비.
Turn the fucking bass up. 우리
좋은 수비 이명관 파이팅! 자, 그리고 우리 선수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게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원큐 선수 교체가 있겠고요. 계속해서 수비하겠습니다. 디펜! 자, 이명관 선수 두 번째 개인 파울. 우리원 두 번째 팀 파울입니다. 자, 디펜을 외칠 준비해 주시고요. 수비!
디펜 디펜 디펜.
Referee time이 선언됐습니다.
자, 경기 시간에 대한 조정이 이루어진 후에 경기가 재개되겠습니다. 경기 시간 오류로 인해서 지금 referee time이 선언됐고요. 합의 후에 시간 정정 후 경기가 계속해서 진행되겠습니다. 자, 쿼터 남은 시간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현재는 8분 1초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시간이 협의 후에 정정될 예정입니다. 자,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시간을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심판의 요청으로 메인 시간 확인을 위한 비디오 판독을 시행하겠습니다. 판독 결과 메인 시간 8분 8초로 확인되었습니다.
8분 8초로 정정된 후에 경기가 다시 진행되겠습니다. 자, 집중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목소리 모아서 수비합니다. 우리원 디펜스! 잡았어요, 노현지. 1번 김혜나 선수의 첫 번째 개인 파울. 베이스라인 공격 우리원. 자, 우리원 12번 노현지 선수의 오펜스 파울이 선언되었습니다. 디펜스 타임 우리원. Block shot 박지현.
Shot clock violation, good defense 우리원.
Turn the fucking bass up. 우리
타임아웃 우리은행 우리원의 작전 타임. 자, 유니시티 오늘의 첫 득점 맞추기 hand wash.
박수 두 번. 자, 다 같이 박수 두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박수 두 번. 박수 크게.
Check it out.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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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 우리 박재현 선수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재현 화이팅!
난 오늘 통 미쳤다.
잡았어요, 노현진. 파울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하나원큐 1번 신지현 선수의 파울이고요. 신지현 선수 두 번째 개인 파울입니다. 계속해서 공격 갑니다. 투포인트 최이샘. 리바운드 최이샘. 우리 잡아냅니다. 김단비.
자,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하나원큐 김혜나 선수의 파울이 선언되어 있고요. 하나원큐 역시 세 번째 팀 파울. 자, 베이스라인 공격. 자, 핸드볼이 선언되었습니다. 투지 있는 플레이 이명관 파이팅! 목소리 더 크게! 한 번 더! 리바운드 김단비고
우리
자, 우리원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넘버 10 고아라 들어갑니다.
뱅뱅뱅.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하나원큐 김정은 선수의 파울. 하나원큐 네 번째 팀 파울이 되겠습니다. 우리원 공격!
Turn the fucking bass up. 우리 최강 우리.
리바운드 김단비. 이명관 타임아웃 하나원큐 작전 타임. 고려은단 응원
양손을 머리 위로 좌우로 흔들어봐 다 같이 박수 세 번. 양손을 머리 위로 좌우로. 자, 어디가 제일 잘 따라하나요? 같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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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아, 잘한다. 우리 치어리더를 따라서 고려은단 비타민 음료 받아야죠.
양손을 머리 위로 흔들어봐.
다 같이
다 같이 박수 세 번.
자, 자, 자.
양손을 머리 위로 좌우로 흔들어봐. 다 같이 하늘 위로.
자, 자, 자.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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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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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위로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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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흔들어봐.
자, 고려은단 음료 선물 출발!
어디로 갈까요?